어느 날 한 여성이 상담사 채프먼 박사를 찾아왔다. 그 여성은 박사에게 말했다. 채프먼 박사님, 제 남편에게 문제가 있어요. 침실에 페인트 칠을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구 개월이 지나도록 하지 않아요. 별수를 다 써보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하소연했다. 채프먼 박사는 여성에게 물었다. 당신은 남편이 침실에 페인트 칠하기를 정말 원한다는 사실을 남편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여성이 대답했다. 그럼요. 구 개월이나 말했는걸요. 이야기를 다 들은 채프먼 박사는 여성에게 두 가지 제안을 했다. 첫째, 페인트 칠을 해달라는 말을 다시는 하지 마세요. 침실에 페인트 칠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남편은 이미 알고 있으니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남편이 좋은 일을 하면 많이 칭찬해 주세요. 예를 들어 쓰레기를 버린다든지 공과금을 대신 내주었을 때 여보 정말 고마워요 라고 말해야지 절대 이렇게 꾸물거리니 날아다니는 파리가 당신 대신 그 일을 하겠군요 라고 말하지 마시고요. 여성은 미심쩍은 얼굴로 사무실을 떠났고 삼 주 후 박사를 다시 찾아왔다. 박사님, 그 방법이 통했어요. 구 개월 동안 꿈쩍하지 않던 남편을 움직인 마법 같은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상대방을 격려하고 인정해주는 말이었습니다. 상담사 게리 채프먼 박사는 사랑에 다섯 가지 언어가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에도 어느 정도의 기술이 필요한데 상대방의 언어를 모른 채 나의 언어로만 사랑을 표현한다면 잦은 다툼의 원인이 될 수 있고 결국 성격 차이를 이유로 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채프먼 박사가 말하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처음 사례에서 언급했던 인정하는 말입니다. 톰 소여의 모험을 쓴 소설가 마크 트웨인은 나는 한번 칭찬을 받으면 두 달 동안은 잘 지낼 수 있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에게 가장 깊은 욕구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사랑을 전달하는 도구인 칭찬하는 말과 감사의 표현을 자주 사용한다면 우리는 그 말에 보답하고 싶어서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함께하는 시간은 단지 공간만 공유하는 개념과는 조금 다릅니다. 진정한 대화가 중요한데요. 서로가 상대에게 온 관심을 집중하고 또 감정을 공유하며 공감을 가지는 시간을 함께 갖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똑같이 주어지는 이 소중한 시간을 우리는 서로에게 얼마나 할애하고 있나요? 세 번째는 선물입니다. 선물은 사랑을 나타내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커플링과 결혼 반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의 사랑을 보여주는 증표로 의미를 가지죠. 그리고 어떤 이에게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랑의 상징이 더 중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꼭 값비싼 선물이 아니라도 선물을 고르며 상대방을 생각했을 마음과 선물 받은 물건을 볼 때마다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이 모든 것이 사랑의 언어에서 말하는 선물입니다. 네 번째는 봉사입니다. 앞의 사례를 다시 보면 남편이 여성에게 원했던 것은 인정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구 개월 동안 페인트 칠을 부탁했던 그 여성이 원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나를 위해서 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해주었을 때 내가 사랑받는다고 느낀다면 그 사람의 사랑의 언어는 봉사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강요하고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봉사의 언어는 자발적이고 기쁜 마음으로 선행되어야 하는 언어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킨십입니다. 스킨십은 사랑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는 모든 사랑의 접촉이 다 같은 즐거움을 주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상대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대개 사람들은 자신의 성적 취향에 대해 많이 감추고 말하기를 조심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서로 말하지 않으니 모를 수밖에 없고 결국 일방적으로 흘러가는 스킨십은 때로는 관계를 파괴하기도 하죠. 그만큼 이 스킨십의 언어는 서로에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 대화가 필요한 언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채프먼 박사는 이 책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예시로 사랑을 다섯 가지 언어로 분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급변하는 현재, 세계 인구 약 칠십칠억 명, 대한민국 인구 약 오천이백만 명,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사랑을 단지 이 다섯 가지 언어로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사랑은 많은 노력을 해서 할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일까요?
어쩌면 비혼주의, 욜로, 혼자만의 라이프를 즐기고 추구하는 요즘 사람들에게 이 책은 다소 식상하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꾸준히 읽혀지고 베스트셀러가 되는 이유는 급변하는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사랑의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랑의 언어의 기본은 바로 상대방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 애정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것이 채프먼 박사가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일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 가득한 하루 되시고 오늘 이야기한 책은 게리 채프먼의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